제목은 늘 현대시든 고전시든 제목은 늘 좀 주의 깊게 봐줘야 되겠지. 특히나 고전시에는 제목을 직설적으로 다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 그러니까 주제를 그냥 제목에 담아버려요. 어부가 사시면 사계절이잖아. 그지? 사라는 건 뭐 노래 이런 거, 말. 즉 사계절을 살아가는 어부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야. 어부로서 사계절을 살아가는 모습. 춘 일, 하 이 뭐 이렇게 돼 있잖아. 그치? 그 밑에 가면 이제 추도 있고 동도 있거든. 추나 추동. 사계절 다 보여주거든. 그 사계절 각 계절마다 열 수씩 해서 총 사십 수. 사십 수의 내용으로 담아놨다. 어, 그 전에 뭐 이 어부가라는 또 다른 이 노래가 있었어. 다른 시조가 있었는데 이걸 이제 윤선도가 좀 개작을 했다라고 보면 돼. 어, 어부의 삶을 다루는 다른 시들이 있었어. 그걸 가지고 와서 윤선도가 내용 조금 자기 생각대로 좀 고치고 좀 바꾸고 후렴구 달고 뭐 이래가지고 만든 거야. 얘는 갈래가 시조야. 시조. 시조인데 우리가 흔히 봤던 시조의 모양이랑 좀 다르지. 그치? 요런 데 이제 후렴구가 있거든. 후렴구. 음, 여기 후렴구 일, 여기 가면 후렴구 또 있거든. 어, 얘를 후렴구 이 뭐 이렇게 하자. 후렴구 일은 그 다음 면에 내용이 조금 바뀌어. 맞지? 후렴구 이는 똑같지? 그치? 이게 사십 수 내내 계속된다는 거야. 사십 수 내내 계속돼. 그럼 잘 봐봐. 시조에서 너희들 후렴구 본 적 없잖아. 그치? 고려가요 같은 데서나 후렴구를 봤지. 맞지? 요 후렴구만 딱 지우면 어떤 모양일 것 같아? 시조의 모양인 거지. 그치? 초장, 중장, 종장. 맞지? 앞개에 안개 걷고 뒷매에 해 비친다. 사음보짜리. 그치? 딱 시조의 형태가 딱 드러나잖아. 그치? 시조의 형태에 후렴구를 덧붙인 형태다. 이렇게 보면 되겠지. 그치? 근데 시조고 이게 사십 수로 쭉 이어지니까 얘는 연시조겠지. 한 수로 끝나면 우리가 단시조라고 부르는데 요 한 세트가 아니라 또 두 세트, 세 세트 계속해서 사십 세트가 있으니까 사십 수짜리 연시조가 되겠지. 쌤이 아까 뭐라 그랬어? 수능에 가장 많이 출제되는 시조가, 아니 고전 갈래가 시조와 가사라. 시조 중에서도 한 수짜리 시조보다는 연시조가 훨씬 더 잘 나와. 연시조가. 어, 내용을 조금 하기 전에 일단 좀 윤선도 얘기를 조금 해줄게. 어, 간단하게만 해줄게. 아주 지체 높은 양반이야. 고위직이야, 고위직. 어. 쌤 집이 지금 스물다섯 평이거든. 스물다섯 평인데 윤선도의 집은 몇 평인가? 윤선도의 집은 오십만 평이야. 쌤 집을 몇 개를 가지고 와야 돼? 어? 이만 개를 가지고 와야 된다. 쌤 집 넓이를 곱하기 이만을 하면 윤선도의 집 넓이가 된다. 엄청난 부자야.
엄청난 부자. 아, 굉장히 장수했어. 팔십오 세인가? 뭐 이때까지 살았어. 이 시대에 팔십오 세까지 살았다면 지금으로 치면 한 백이십 세 정도까지 산 거야. 이 중에서 이십오 년 동안 유배 생활을 했어. 요 어부사시사는 정계에서 은퇴하고 육십 대 후반에, 육십 대 후반쯤에 이제 전라도 보길도에 가서, 섬이거든. 섬에서 어, 유유자적하면서 그때 쓴 시야. 왜 이십오 년이나 유배 생활을 했느냐? 어? 엄청 고위직 양반이고 돈도 많은 부자인데, 그지? 불의를 보면 참을 수 없거든. 그래서 늘 왕에게 직언을 해. 상소를 쓰는 거야. 주상전하, 일국의 어, 임금이신, 주군이신 주상께서 어찌 그리 게으름을 피우십니까? 왜 책공 열심히 안 읽으십니까? 왜 그렇게 술을 가까이 하십니까? 막 이렇게 막 적는 거야. 임금이 보면 막 짜증나는 거야. 어? 그러다 또 외국에서 선물이 확 들어와. 어? 곡물이 들어오면 신하들끼리 이렇게 짜거든. 모여가지고, 야, 요, 요 정도만 이렇게 딱 주고 나머지는 우리 서로 나눠 먹자. 막 이런단 말이지. 그럼 윤선도가 뭐라 그래? 이런 미친 자들을 봤나? 어? 이 나라의 재산을 너희들이 감히 횡령해? 하면서 막. 그럼 옆에 있는 신하들 어때? 짜증나거든, 얘 때문에. 그치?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없애버려야지. 눈앞에서 치워버려야지. 상소를 막 쓰는 거야. 전하, 윤선도가 뇌물을 받았습니다. 막 이러면서 모함해버리는 거야. 그러면 탄핵, 또 탄핵, 유배, 유배, 유배 막 가는 거야. 그러니까 아주 정의로운 인물이었다. 아주 정의로운 인물이었다. 그래서 유배 생활을 좀 많이 했지만 어, 역사에는 그래도 좀 제법 좋은 이미지로 남아있어. 좋은 이미지로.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해. 어. 너희들이 이제 윤선도의 작품을 만나게 되는 건 주로 만흥이라는 연시조나 여기에 나오는 어부사시사나 그 다음에 견회요 정도에서 만나게 될 거야. 다 할 거야 우리. 다 한다. 다 하게 된다. 자, 이제 작품을 보자고. 어, 사십 수 중에 우리 교과서에는 딱 네 수만 들어가 있어. 어, 봄, 여름, 가을, 겨울 한 개씩. 근데 너네 학교에서 선생님이 문제를 출제할 때에는 다른 수들도 낼 수 있겠지, 그지? 붙여서 낼 수 있단 말이야. 그리고 또 어떤 선생님은 어부사시사 전체를 막 이렇게 읽어보라고 주는 경우도 있거든. 그래서 쌤이 지문 뒤에 문제에다가는 다른 수들도 좀 넣어놨어. 어. 딸깍하고 있지? 딸깍딸깍. 어, 안 꺼지고 잘, 잘 되고 있잖아, 지금. 봄이야, 처음은. 그지? 봄.
읽어보자. 앞개에 안개 걷고 뒷매에 해 비친다. 읽기가 좀 불편하면 안 돼. 이 정도는 읽기가 불편하면 좀 곤란해. 이제 이 학년 올라가니까. 요런 거 이제 해라고 읽으면 되겠지, 그지? 이렇게 아래아 붙어 있으면 얘는 아래 아니까. 가끔 물어보는 애들이 있길래 선생님 뒤에 요 모음 이렇게 이 붙으면 아래 아니까 아로 읽고 뒤에 해 이렇게 붙여주면 돼. 그지? 물론 이때는 이렇게 안 읽었어. 이때는 이중 모음이기 때문에 해라고 안 읽고 하이라고 읽었다고. 하이. 그래서 지금 뒤, 뒤에 조사가 없는 거야. 뭐 일부러 안 쓰는 걸 수도 있고. 앞개 앞은 뒤 이렇게 대응 구조가 되어 있지, 그지? 이건 앞이지, 앞. 앞. 개는 개울을 말하는 거야. 개울. 개울이란 말 시냇물인 거지. 강, 강, 작은 강. 에 무슨 무슨 에 이런 뜻이지. 지금 우리가 쓰는 조사는 요 형태밖에 없지만 이때 당시에는 요거 말고 여러 형태가 있었다. 지금 뭐 문법 시간 아니니까 어? 문법을 쌤이 자세하게 설명해 주진 않을 테고 그냥 필요한 것 정도만 얘기를 한대, 알겠지? 깊이 안 들어간대. 앞에 있는 개울에 안개가 걷고 라는 말은 안개가 걷히고, 그지? 개울가에 안개가 걷히고 뒤에 있는 매희 산에, 산에. 뒷산에, 그지? 그지? 어, 뒷산에 해 비친다. 뒷산에 해 비친다. 봄이 되어서 어? 앞개울에 이제 안개가 싹 걷히고 따뜻한 봄 햇살이 이제 뒷산에서부터 이제 내리쬐는 거야. 그지? 장면화 해야 된대. 고전시도 마찬가지대. 알겠지? 머릿속에 요 풍경을 싹 떠올리라고. 그 다음에 어떻게? 배를 띄우는 거야. 배를 띄워. 후렴구 일 같은 경우는 매수에서 반복되면서 뱃일과 관련된 후렴구야. 뱃일과 관련된 후렴구. 그래서 뭐 배를 띄운다거나 뭐 배를 댄다거나 아니면 닻을 내린다거나 뭐 닻을 올린다거나 뭐 이런 일들, 노를 젓는다거나 이런 뱃일과 관련된 후렴구들이 있어. 배를 띄워라, 배를 띄워라 이렇게 되는 거야. 이제 안개 걷혔으니까 배 띄워서 나가보자는 거지. 밤물은 거의 지고 낮물이 밀어온다. 밤물, 물이라고 하면 되겠지. 이거 물 할 필요 없지. 어, 낮물. 밤물은 거의 지고, 지고라는 얘기는 사라지고 이런 의미겠지. 어, 사라지고. 낮물이 밀려온다. 이거 뭐 말하는 건지 알지? 어, 밀물 썰물 얘기하는 거지. 그지? 밀물과 썰물 중 어느 물일 때 배가 나갈까? 바다로.
밀물일 때 나갈 수밖에 없잖아. 그치? 썰물일 때는 어떻게 돼? 썰물일 때는 갯벌이 돼버리는데. 그치? 그러니까 밤에 그 너네들 티비에서 한 번쯤 본 적이 있을 거야. 그 서해안 갯벌 같은데, 어? 뭐 낙지 잡고 뭐 게 잡고 하는 사람들 있지? 그 뻘을 이렇게 막 무슨 썰매 같은 거 타고 다니면서 막 잡잖아. 그때 그 시간대를 생각해봐. 아침이야, 저녁이야? 그 너네들이 그 장면을 봤을 때 언제야? 언제인 것 같아, 느낌이? 저녁이야, 저녁. 해가 뉘어뉘어 지고 있는, 어, 노을이 막 지고 있을 때 그분들이 이렇게 막 뻘에 나가서 막 채취를 막 한다고, 잡는다고. 어, 망둥어 이런 거 막 잡는단 말이지. 그러니까 밤물이라는 게 뭐는 그러면 썰물을 말하는 거지, 썰물. 냇물이라는 게 밀물을 말하는 거지. 밀려온다 하잖아, 그지? 그래서 우리가 밀물이라고 부르지. 그러니까 썰물이 되어버렸을 때는 배는 어떻게? 갯벌 위에 턱 얹혀져 있겠지, 그냥. 그치? 그러다가 물이 이렇게 쫙 밀려오면 배가 이렇게 딱 뜨겠지. 그러면 이제 나간단 말이지. 아. 밀물이 밀려오니까 이제 배를 띄울 수 있으니까 배 띄워서 나가자는 거지. 여기에 있는 후렴구 이는 무슨 뜻이냐 하면 얘는 어, 앞에 있는 지국총, 지국총은 한자어로 되어 있는데 이 한자는 아무 의미가 없고 의성어야, 의성어. 후렴구 이 같은 경우는 의성어야. 찌그덩 찌그덩 뭐 이런 뜻이야. 찌그덩 찌그덩 노젓는 소리거든. 노젓는 소리를 표현하려고 했더니 마땅한 그 적당한 한자가 없는 거야. 그래서 가장 소리가 비슷한 지국총을 가지고 온 거라고. 아, 찌그덩, 뭐 삐그덕, 뭐 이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지. 뒤에 어사화는 뭐냐 하면 어, 소리치는 거야. 어기여차 뭐 이렇게 영차 영차처럼 노저으면서 소리 내는 거. 흥을 좀 돋우기 위해서 집어넣은 거야. 어? 실제로 이제 이 어부사시사를 뱃놀이 하면서 부를 수 있겠지. 그렇지? 어, 뱃놀이 하면서 부를 때 노저으면서 다 같이 후렴구를 따라 할 수 있단 말이지. 그렇지? 예를 들어서 이제 한 명이 이렇게 초장을 이렇게 노래를 불러. 앞개 안개 곱고 뒷매 해 비친다 그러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배 떠라 배 떠라 이렇게 후렴구 부를 수 있다는 거지. 우리 민요처럼. 민요에서 선창하는 사람이 있고 후창하는 여러 명들이 있는 것처럼 가능하다는 거죠. 큰 의미는 없어. 여기 의미는, 의미는 전혀 없는 거야, 여기에는. 어. 강촌이라는 게 강가의 마을이잖아, 그지? 어부가 사는 지금 강가의 마을인 거지. 온갖 고지, 어, 이렇게 되어 있는 걸 지금 이어적은 형태거든. 봄이 되었으니까 뭐가? 온갖 꽃이. 그렇지? 이렇게 짐작할 수 있어야 된대. 어. 강촌의 온갖 꽃이 먼 빛이, 이것도 그대로 이어적은 거지, 그지? 먼 빛이 더욱 좋다.
어떻게 됐어 지금 상황이? 우리가 장면화를 했을 때 밀물이 들어와서 배를 띄웠어. 그지? 배 띄워서 이렇게 찌그덩 찌그덩 어기어차 하면서 좀 노저어서 나갔단 말이지. 그러고 난 다음에 강촌을 돌아본 거야. 자기가 살고 있는 이 어촌 마을을 돌아본 거야. 그럼 좀 멀리서 이제 보고 있겠지? 좀 나왔으니까, 배 타고 나왔으니까. 근데 봄이라서 어떻게 돼 있겠어? 그 강촌에 뭐 노란 꽃, 빨간 꽃, 꽃이 많이 폈겠지? 그지? 그걸 멀리서 딱 봤더니 참 아름답고 예쁘더라. 이래 얘기지. 됐나? 어, 요게 춘사 일의 내용. 정리를 하자면 뭐 어느 정도? 강촌의 아름다운 봄 경치 뭐 이 정도 할 수 있겠지. 각 수마다 이제 중심 내용이 조금씩 다르거든. 각 수마다. 요 어부사시사도 아마 너희들이 중간고사 시험 범위 들어갈 거야. 일 학기 중간고사. 몇 달 있으면 요거 가지고 시험 친다는 얘기지. 머릿속에 좀 정리를 할 필요가 있어. 그때까지 기억이 안 나겠지만 날 수도 있거든. 어, 다시 볼 때. 그 다음 두 번째 하사로 가자. 여름이야. 음. 여름. 여름에 어, 어떻게 읽으면 될까? 연잎이, 어, 연잎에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연잎에. 연잎이 뭔지 알지? 그지? 호수 같은 데 보면 이렇게 연꽃 떠 있는 거 본 적 있지? 연꽃. 그 잎이 연잎이야. 그 잎이 되게 이렇게 넓고 크거든. 그래서 거기에 이제 밥 싸가지고 끈으로 조금 이렇게 싸매면 어, 도시락처럼 된단 말이지. 일종의 또 잎이 또 두껍고 이래서 어, 잘 안 찢어지거든. 그런 음식도 너희들 가끔 먹지 않나? 이렇게 그 뭐지? 뭐, 뭐 쌈밥 같은 거. 그치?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나는. 그, 그 집에는 고기가 없잖아. 풀떼기만 엄청 나오잖아.
된장에 밥
그러니까 그 막된장 같은 거에 밥 이렇게 막 비벼가지고 이 풀떼기에도 싸먹고 저 풀떼기에도 싸먹고 <laughs> 고기를 안 줘. 동원아, 고기 있어야 되는데 맞지? 그지? 풀떼기만 먹고 어떻게 사냐. 연잎에. 연뿌리는 너네 먹나? 연근 먹나? 연근은 먹나? 아, 나 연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징그럽게 생겨가지고. 연잎에 밥을 싸두고 반찬을 한 장만 마라. 장만하지 마라. 준비하지 마라.
어, 고전시 읽다 보면 읽기 불편한 부분들이 어떤 게 또 있냐면 이런 게 좀 읽기가 좀 짜증나. 괜히 찝찝해. 그치? 분명히 요렇게 장일 텐데 왜 이렇게 장 이렇게 써놔가지고 괜히 사람 불편하게 만든단 말이지. 그치? 이런 건 이제 고전시 읽을 때 그냥 소소한 팁인데, 이러한 이 이중모음이 나올 때는 단모음으로 좀 그냥 바꿔버려도 괜찮아. 다 바꾸면 안 되는데 내가 잘 아는 단어인데 왜 이렇게 적혀있지 라고 이제 의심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여기도 몇 군데 있을걸? 여긴 없나? 있지 싶은데 안 보이네. 뒤에 가면 또 있지 싶다. 준비하지 말라는 거야. 연잎에 그냥 맨밥 싸두고 반찬은 필요 없다는 거야. 그지? 오, 맨밥만 먹어도 된대. 어. 어, 소박한 음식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그렇지? 뭐 고기 반찬도 필요 없고 뭐 아무것도 필요 없어. 그지? 닷들어라 닷들어라. 닻이 뭔지 알지? 그지? 배가 이렇게 정박할 때 이렇게 갈고리 모양으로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런 거 이제 바닥에 휙 집어 던지잖아. 그치? 큰 배에서는 이게 찰컹찰컹찰컹 하면서 자동으로 막 내려오지. 그래서 밑에 이제 탁 걸려, 걸어가지고 파도가 치거나 바람이 불어도 배가 떠내려가지 않도록 고정하는 장치지. 이걸 들으란 얘기야. 이걸 들으란 얘기는 뭐 한다는 얘기야? 배 타고 나가겠다는 얘기인 거지. 그치? 청약립은 써 있노라 녹사의 가져오냐. 청약립은 삿갓이야, 삿갓. 갓인데 좋은 갓이 아니라 그냥 대나무 얼키설키 이렇게 만든 그 나그네들이 쓰는 그런 눈 안 보이는 갓 그런 거 생각하면 된대. 알겠지? 그 다음에 녹사의는 뭐냐면 비옷이야. 비옷. 이 시대의 비옷은 방수가 될까 안 될까? 방수가 되는 비옷이 있어. 이 시대의 비옷이 종류가 두 가지거든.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이제 도롱이라고 해서 어, 보통 제일 많이 평민들이 사용하는 것. 지푸라기들을 이렇게 집단을 이어가지고 그냥 어깨에 이렇게 탁 써. 사극에 가끔 나와. 그 이제 비가 떨어지면 그 지푸라기를 타고 이렇게 내려서 떨어지는 거지. 흘러 떨어지는 거지. 방수는 안 돼. 비가 많이 와버리면 이제 다, 다 젖어버리지. 그래서 없는 것보단 낫다 정도. 또 다른 하나는 뭐냐면 양반들이 주로 쓰는 입는 비옷인데 종이에다가 돼지기름을 여러 번 발라. 종이에다가 두꺼운 종이를 이렇게 여러 겹 붙여가지고 돼지기름을 여러 번 바르고 마르면 바르고 마르면 바르고 막 이러는 거지. 그럼 어떻게 되겠어? 방수가 되는 거야. 어, 기름이 이렇게 쫙 묻은 그 비옷을 입으면 물이 이제 못 들어오는 거지. 여기서는 이제 이 도롱이를 말하는 거야. 어, 도롱이. 가져와라. 무심한 백구는 고전시에서 무심하다, 무심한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면 열에 아홉, 백에 구십아홉은 욕심이 없다는 뜻이다. 알겠지?
욕심이 없다는 뜻이야. 소박한 음식 먹는 것만 봐도 딱 이렇게 딱 느낌이 오지. 그치? 식탐도 없어. 우린 식탐 좀 있는데, 그지? 맛있는 음식 먹으려고 우리는 눈 뜨잖아. 맞지? 헬스클럽 가가지고 막 한 시간, 두 시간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 무슨 생각하면서 그 운동할까? 일하는 게 아니라 운동할 때. 아, 오늘 한 두 시간 뛰었으니까 아, 집에 가서 뭐 치킨 한 두 조각 먹어도 되겠지. 뭐 이런 생각으로. 어, 먹으려고 운동하는 사람은 생각보다 제법 많대. 먹으려고 운동하는 사람. 안 먹고 운동하면 너무 양심의 가책이 느껴지니까 뭐 먹고 싶을 때도 운동부터 시작하고. 그 백에 한 번 정도는 무심하다가 관심이 없다라는 의미로 쓰일 때가 있어. 잘 없어. 근데 거의 욕심이 없다로 쓰이는 거지. 백구는 뭔지 알잖아 너희들. 그치? 흰 갈매기인 거지. 흰 갈매기. 배 타고 지금 나갔으니까 너희들 유람선 타고 이러면은 갈매기 쫓아오고 이런 경험 해본 적 있나? 새우깡 이렇게 쥐고 있으면 애들이 와가지고 막 물고 가고 이러는 거. 던지면 이렇게 날아가면서 탁 받아가고 이러잖아. 그치? 어, 따라온다고 갈매기들이. 사람들이 배 타고 나가면 뭐 먹을 거 있나 싶어가지고 따라온다고. 근데 뒤에 뭐라고 얘기하냐 하면 내 쫓는가 제 쫓는가 이랬거든. 쫓는가라는 쫓는다는 뜻인데, 어, 쫓다라는 뜻인데, 내라면 내가 내가 쫓는 것인가 제가 쫓는 것인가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 이때 쟤는 이제 갈매기를 말하는 거지. 얘는 갈매기를 말하는 거야. 이거는 무슨 생각이냐 하면 내가 배를 타고 나갔으니 갈매기가 뭐 먹을 게 있나 싶어가지고 날아다니면서 날 쫓아오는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의 모습이잖아. 그렇지? 갈매기가 사람을 쫓는 거지. 사람이 갈매기를 쫓아가는 게 아니라. 근데 지금 이 시적 화자는 그런 생각이 아닌 거야. 누가 누굴 쫓는지 모르겠다는 거야. 이게 어떤 느낌이냐 하면 채연이가 집에 가면서 옆에 있는 나무를 쳐다보고 있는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지. 내가 나무를 보고 있는 것인가? 나무가 날 보고 있는 것인가? 집에 가는데 비가 막 와. 내가 비를 맞는 것인가? 비가 나를 때리는 것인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이해되나? 인간과 자연의 구분이 없어지는 거야. 인간의 기준으로, 인간의 눈을 기준으로 갈매기가 날 쫓아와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는 거지. 이런 기준 자체가 없어지는 생각을 하는 거지 지금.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느냐? 인간과 자연이 분리가 사라진 하나가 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해돼? 어. 인간도 자연의 일부잖아. 그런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서 뭐 이걸 뭐라고 부른다고? 물아일체라는 말로 표현한다고. 물아일체.
일체라는 건 한 몸이라는 뜻이야. 한 몸. 뭐 부부는 일심동체 할 때처럼 한 몸이라는 뜻이고, 아는 나를 뜻하는 거죠. 물은 자연, 세계를 뜻하는 글자거든. 자연과 내가 한 몸이다 이런 생각인 거지. 이해되지? 어, 인간도 자연의 일부라고 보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갈매기와 나는 인간과 자연의 관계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됐지? 이렇게 하면 이제 하사 이는 뭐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 어, 뭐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간단하게 물아일체, 물아일체의 삶을 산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요게 또 물아일체 더하기 소박한 삶 이렇게 해도 되겠지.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지.